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 댓글에 닉네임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상자 교환권을 드립니다. 빠생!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물감입니다. 오늘은 배틀로얄 상자를 까보려고 하는데요. 썸네일을 보셨겠지만 이번엔 유씨가 아닌 치킨 메달로 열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하나둘 모으다 보니 벌써 백오십일 개나 모였는데요. 이건
백이십 유씨씩 사용했을 때 서른일곱 번 뽑고도 한 개가 남는 수량이고요. 백이십 유씨를 육십 유씨씩 천백 원으로 구매했을 때 현금 팔만 천사백 원에 해당하는 개수입니다.
네, 알아요. 정말 변태 같네요. 그럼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야! 어? 킨비 가면? 에, 에, 일단 없는 거. 저 특이한 거 좋아해서. 바람막이. 와, 확률 실화야? 아, 너무한다. 아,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니야? 치킨 메달이라고? <laughs> 아! 내 치킨 메달 어떻게 먹은 건데? 여러분, 이걸 보세요. 킨비 가면을 얻었어요. <laughs> 아니, 아무리 치킨 메달이라지만 이거 너무 차별이 심한 거 아닌가요? 확률이? 제가 지금까지 상자깡을 몇 번을 했는데 이 정도 확률은 처음 봐요. <laughs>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해주신 분들 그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